오늘의 행복입니다. 오늘은 음미하는, savoring하는 날인데 오늘의 소재는 영감입니다. 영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전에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요. 뭔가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행위들, 그 행위들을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어떤 고취되는 감정이 생길 때 우리가 영감 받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유명한 감독 중에 봉준호 감독님이 계신데 그 봉준호 감독님께서 인터뷰 중에 이런 얘기를 하셨다 그럽니다. 제가 인터뷰 내용을 좀 가져왔는데요. 저는 직업상 영감을 계속 얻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게 쉽지는 않죠. 결국 제 촉수가 얼마나 예민하냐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 촉수라는 표현을 쓰셨어요. 제가 알고 있는 분 중에 이 촉수라는 말을 또 반복적으로 쓰고 계신 분이 계신데 유명한 우리 광고 만드시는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인 박웅현 선생님도 본인만의 어떤 광고를 만드는 데 있어서 이 촉수가 항상 열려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시는데 봉준호 감독님도 흥미롭게도 그 단어를 쓰신 것 같아요. 계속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주변을 자세히 살펴보면 하루에도 수백 번의 영감의 찬스가 있어요. 그걸 언제 어떻게 캐치하느냐의 문제이죠. 영화 괴물도 우연히 디스커버리 채널을 보다가 만들어졌거든요. 이렇듯 영감은 도처에 널려 있어요. 중요한 건 그 영감을 캐치해서 자기 안에 담아둘 수 있느냐는 거예요. 네, 저같이 조금 이 촉수가 무딘 사람에게는 이게 어떤 의미인지는 알지만 잘 와닿지 않았는데요. 이 봉준호 감독님의 말을 우리가 신뢰한다면 우리에게도 영감을 경험할 수 있는 촉수는 널려 있다. 다만 우리가 그걸 캐치하지 못할 뿐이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에게 있는 어떤 즐거움을 음미한다라는 관점에서의 savoring 말고 우리 주변에 널려 있는 것들 중에서 이전에 미처 몰랐던 어떤 것, 그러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발견하기 위해서 우리의 촉수를 한번 좀 열어보는 그런 하루를 보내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의 행복이었습니다.